안녕?
너 신문 봤어?
어.
어떻게 찾아냈지 난 떨려. 완벽하게 끝낸 줄 알았어. 내가 안경을 두고 온 걸까? 왜 안경이 안 보일까? 내 주머니에 있었어. 근데 없어.
그래, 경찰이 시체를 찾았어. 그게 다야. 어떻게 알아봐? 애 얼굴이 완전히 녹았는데. 며칠 더 기다려보자. 너무 걱정하지 마. 결국 조용히 끝날 거야. 아무 단서도 없어.
며칠 더 기다리라고 견딜 자신이 없어. 지금 자수한다면
곧바로 목을 매달걸. 헛소리 집어쳐. 걱정 마라, 우린 괜찮아.
내 안경은
씨발 안경은 좀 잊어. 족같은 전화도 끊어.
누가 들은지 밝혀졌어. 그 자식 등 뒤에 있는 점을 확인했대. 왜 뒤집어보지 않았어?
난 다 잊었어. 됐냐? 많은 돈을 날려버리다니. 협박편지 계획은 실패야. 오늘 밤 공원에 가지마. 형사들이 감시할 거야.
네가 실패할 줄 난 알았어.
뭐?
놔두고 온 게 분명해. 내 안경 차 안에선 확실히 있었어.
난 완벽하게 계획했어. 제발 날 믿어. 진정해.
모르겠어 어디에 있는지.
며칠 더 기다려보자. 아무 단서도 없어. 조바심 낼 필요 없어. 찾을 방법은 없어. 내 말 들어 자기. 나를 믿어.
내 안경은
씨발 안경 얘긴 그만해. 족같은 전화도 끊어.
또한 경찰은 현장 근처에서 발견된 안경이 소년을 살해한 희대의 살인마들과 관련된 실마리를 제공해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신문에 났어. 안경을 찾았대. 이건 정말 불길한 징조야. 한 달이 지나 기사가 났어. 사진도 여러 장 실렸어. 안경 좀 봐, 내 거랑 똑같아.
안경 하나 찾은 거야. 살인 도구는 없어.
그래, 하지만 우리도 찾아낼 거야.
우리라고? 아니, 너.
너?
며칠 더 기다려보자. 잠잠해질 때까지 모르는 척 얌전히 기다려. 흥분하지 마.
두어 놓은 게 분명해.
며칠 더 기다려보자.
내 안경 수천 개라도 이건 내 거야.
잠잠해질 때까지 팀을 위해선 하나를 희생시켜야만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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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정말 기억이 나지 않아. 어디에다 두었는지. 등골을 타고 소름이 돋아. 사건의 목격자를 찾는다. 안돼. 진흙에 발자국을 남겼어.
아니야.
어딘가 피가 묻어 있다면 분명히 큰 실수했을 거야.
조심했어 우린. 며칠 더 기다려보자.
그게 단서가 될 거야.
잠잠해질 때까지 마음을 단단히 먹어 다쳐 걸리지 않게.
그 다음 차례는 차가운 강. 이 상황이 이해가 안 가니 난 정확히 이해하고 있어. 경찰이 안경 찾아서 이제 곧 날 찾겠지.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
어떡하지? 진정해, 진정해.